해마다 어린이날을 기념하고 긴 공휴일을 즐기지만 막상 어린이의 행복은 우리나라가 주요 선진국 가운데 늘 꼴찌 수준입니다. 자녀를 부모의 자존심과 스펙으로 생각한 나머지 극단적인 조기교육으로 아이의 정서를 멍들게 하는 4세 고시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입니다. 사회의 빛과 소금이라는 크리스찬 가정의 아이들은 얼마나 다를까요? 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서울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 부산진교회 신충우 목사님입니다.
1958년 6월 22일 날 6.25 전쟁 때 유엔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석방된 반공포로 몇 분이 이곳에 교회를 세웠어요. 그 당시에 전쟁 후에 고아가 넘쳐나고 그리고 상위군들이 여기저기 있고 정말 지지리도 가난한 이 절망의 땅, 어둠의 시대에 여기에 교회를 세웠어요. 공산주의를 체험하고 그들이 전쟁을 치르면서 정말 이 민족을 지키고 이 나라를 지킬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우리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 안에 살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그들의 집을 짓기 전에 교회를 지었어요. 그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그분들은 가장 절망의 시절에 소망의 노래를 부르고 이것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런 간절한 기도의 씨앗을 뿌렸어요. 그들의 그 소망의 노래가 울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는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귀한 역사를 이루게 되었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 자리가 그분들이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노래 불렀던 바로 그 현장이라는 걸 생각할 때 얼마나 감격과 기쁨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대를 절망의 시대입니다. 구한말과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 나라가 이렇게 무너지고 어려워지고 갈기갈기 찢어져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작금의 현실을 바라볼 때 좌편에 있든 우편에 있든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이 민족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바로 6.25 전쟁을 치르고 내려오면서도 낙담하지 않고 기도했던 그들, 절망의 땅에 소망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기도하는 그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자기의 삶을 맡겼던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날 여기까지 하나님 역사를 써오시게 되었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이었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약속이 있습니다. 낙심한 여러분, 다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그 약속 붙드시길 바랍니다. 다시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결코 후회하지 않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실 걸 믿고, 에스라의 이 고백처럼 스가랴의 이 고백처럼 아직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고 그렇게 노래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훈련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삶이 안정이 되니까 교만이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 말씀이 사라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윗세대, 출애굽 세대의 그 믿음이 자녀들에게 계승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떤 세대가 나왔습니까? 믿음의 다음 세대가 아닌 복음이 없는 다른 세대. 결국 이로 인해서 사사시대는 얼마나 절망적인 시대였습니까? 지금 이 모습을 볼 때 어느 한 시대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렵지만 지금 이 시대예요. 우리의 후손들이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 부모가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저를 비롯해서 50대 중반 이상 되신 분들은 우리나라가 후진국일 때 태어났어요. 그래서 후진국과 중진국과 선진국을 한꺼번에 경험한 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이에요. 지금 이 지구상에서 이 단시일 내에 후진국에서 중진국, 선진국까지 이렇게 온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기적입니까? 복음의 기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나라의 진짜 위기는요, 대통령이 탄핵되고 경제가 어떤 어려움에 놓여져 있는 것, 이게 진짜 위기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복음을 향한 믿음이 떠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할렐루야. 반석 위에 집을 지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가문의 집을 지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무너지지 않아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빨리 가정에 복음을 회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예전에 전투경찰로 서울에서 군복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군복무를 시작하면서 제일 걱정이 되는 것이 바로 주일 성수였습니다. 자대를 배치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근무하던 곳의 간부께서 저희 부대에 오셔서 주일에 교회에 갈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교회에 가겠다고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부터 예수쟁이로 찍혀서 몇 개월 동안 얼마나 괴롭힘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 당시 기독교인의 비율이 25%가 된다고 이야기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의무경찰 217명 가운데 1명, 그리고 전투경찰 45명 가운데 1명, 단 두 사람이 주일날 교회를 갔습니다. 저에게는 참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의 저로서는 그것은 포기할 수 없는 것이었고 그 무엇과도 타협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3개월이 지나고 난 뒤에 45명의 전투경찰 가운데 4명을 선발을 해서 경찰서의 상황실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4명 중에 1명으로 선발되어 가게 되었습니다. 3개월의 시련의 시간이 지나가고 난 뒤에 아무도 교회 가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아, 그렇구나. 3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테스트해 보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도 다니엘처럼 시험과 시련의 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니엘에게도 열흘간의 시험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잘 이겨내면 시련의 시간이 지나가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기로 마음을 정하시게 되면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이로 그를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자기를 지키는 거룩한 결심으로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아정신과 의사 다니엘 시걸이 쓴 부모의 내면이 자녀의 세상이 된다는 베스트셀러에 비추어 보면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한국 부모의 조기 교육율은 참된 부모의 진정한 자녀 사랑일 수 없습니다. 부모의 허영심과 미래 불안과 우울한 정서를 아이에게 투영시키는 것일 뿐입니다. 아동학대에 가까울 정도로 불행한 환경의 우리 아이들을 계속 이렇게 두고만 볼 것입니까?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대전제일교회 김철민 목사님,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 경주남부교회 김상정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어린이 주일인데 우리 한국의 어린이들의 행복도를 조사한 결과 OECD 300 몇 그래 38개국 가운데 아이들 행복도는 37등이래요. 근데 전 세계에서 아이들 행복도가 제일 높은 나라가 있는데 덴마크랍니다. 덴마크에서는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길래 그렇게 행복할까 하고 살펴보니까 1번 많이 놀게 한다.
공감이 안 되시는 모양이네요. 두 번째는 자연 속에서 활동하게 한다. 많이 야외 활동을 하게 만든대요. 세 번째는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으로서 훌륭한 거, 이런 거를 가르쳐 준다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읽거나 쓰거나 하지 못해도 닥달하지 않는다. 예. 조기 교육에 대해서 전혀 필요성을 느끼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덴마크 엄마들이 아이들이 학교 갈 때 늘 하는 말이 있대요. 우리 한국 엄마들은 뭐라 그러죠? 공부 열심히 해라. 덴마크 부모들은 학교 가면 친절해라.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우리 한국 엄마들은 애들 그렇게 놀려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벌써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부터 영어도 가르치고 한자도 가르치고 한글은 벌써 가르쳤고요. 얘네들을 다 따르랍니다. 결과가 뭐죠? 결과는 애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면 공부가 싫어져요. 예. 그리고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눈치를 보기 시작합니다. 걔네들은 부모님들이 계실 때와 안 계실 때 천양지차로 완전히 행동이 바뀌어지죠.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기회주의적인 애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버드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하버드를 나온 사람들은 뭘 가지고 행복해야 할까? 그 행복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그게 돈도 아니고 외모도 아니고 지위도 아니고 그리고 평판도 아니었어요. 관계였습니다. 관계. 그래서 이 관계라고 하는 이 측면들이 그 사람이 어떻든지 간에 삶을 풍요롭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금 보는 것하고 이 아이들이 커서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하고 결국에 가서는 뭐죠? 사이좋게 잘 지내는 거, 관계를 잘 맺는 거, 이렇게 결론이 지어집니다. 근데 이런 얘기들이 사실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는 부모님들에게는 너무 이상론이에요. 목사님, 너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우리 아이는 지금 정글에서 경쟁을 해야 됩니다. 1분 1각이라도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얘가 경쟁력 있는 아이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아이들의 미래에 대해서 지금 공부 잘하고 아주 수월성이 탁월한 아이로 기르는 거 나쁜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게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AI와 경쟁해야 되는 그때에 우리 아이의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라는 거는 행복의 조건들을 찾아서 나서면 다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2장 52절에서 예수께서 늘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델이 되어 주시죠. 예수는 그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셨다. 결정적인 거, 하나님과의 관계. 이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된다. 이거를 우리는 깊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 이 환경에 보면 관습적으로 부모는 자식을 죽일 수도 있었고 또 마음대로 버릴 수도 있었고 자식을 노예로 팔아버릴 수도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BC 1세기 힐라리온이라는 사람 아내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 내용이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당신이 아이를 출산하였을 때에 만약 그 아이가 아들이면 잘 키우고 딸이면은 버리도록 하시오. 이렇게 편지를 기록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또 네로 황제의 스승인 세네카라는 사람은 우리는 약하거나 못생긴 아들은 버린다 이렇게 이야기까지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그 유대인들도 부모의 소유물이나 일하는 노동력으로 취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숫자를 계수할 때는 어린이는 계산에 넣지 않는 그런 것이 보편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다른 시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둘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의 어떤 모습을 보고 어린이를 용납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잠시 어린아이의 성품이 어떤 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적인 데다가 제멋대로입니다. 웬만하면 고집을 꺾지 않고 지적을 받아도 나쁜 버릇을 잘 고치지 못합니다. 고친다고 해도 그때뿐이고 곧 다른 잘못을 저지르곤 하죠. 나는 잘 참지 못합니다. 게다가 변덕도 심하고 곧잘 짜증을 내서 주변을 시끄럽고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나에게 있는 장점은 엄마 아빠를 보면 거침없이 달려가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눈을 맞추며 빛보다 빠르게 품에 안깁니다. 천국은 나의 가진 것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어린아이같이 아빠, 아버지를 향해 달려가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어린아이들은 계산하지 않고 아버지께 달려간다는 거죠.
사도행전 12장에 보면은 사도 베드로께서 말씀을 증거하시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온 교우가 마가의 집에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베드로 사도 풀어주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쇠사슬을 풀었습니다. 감옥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성도들이 모여있는 마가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립니다. 그때 누가 나왔느냐면은 어린아이 로데가 나왔는데 베드로를 확인하고는 깜짝 놀라는 겁니다. 뛰어들어가서 제자들과 그 집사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 사도를 또 탈옥시켜 주셨습니다. 흥분에 떨떠서 이 아이가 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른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15절입니다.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어른들이 뭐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사도 베드로를 풀어주옵소서. 그들은 소리 높여 간절하게 아마 통성으로 기도했을 겁니다. 그 기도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풀려난 베드로를 전한 이 아이를 향해서 어른들이 하는 말이 뭐였습니까? 야, 너 미쳤냐? 이 아이가 정말입니다. 진짜 오셨어요. 하는 말이 그럼 천사겠지? 여러분, 이게 이 어른들의 반응이에요. 이것이 바로 어른들의 세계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날 모여서 통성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날 진짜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기도한 사람은 누구였다는 겁니까? 로데 어린아이 한 사람뿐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언젠가 우리도 순수하게 믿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할 줄 알고 기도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점점 계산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의심하며 말씀보다는 현실을 더 따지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오늘 이 시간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믿음을 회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세 영어고시, 7세 수학고시, 조기교육 풍조를 언론에서도 망고병으로 고발하는데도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계속 번창하는 것은 왜일까요? 어린이 학원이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고수익 투자 사업으로 뿌리를 깊이 내렸기 때문입니다. 어른들의 고수익 돈벌이에 나라와 민족의 미래 꿈나무인 어린이들을 희생시키고 볼모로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어른들의 돈벌이와 부모의 헛된 자존심에 불쌍한 아이들이 재물이 되는 잔혹한 사회입니다. 이 땅의 기독교인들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광주 양림교회 김현주 목사님, 남양주 별내동안교회 나광현 목사님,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으로 이어집니다.
미국의 기독교 작가인 필립 얀시는 자신의 저서인 놀라운 하나님 은혜에서 교회에서만 기대할 수 있으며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기능이 뭐냐? 은혜예요. 은혜 베푸는 거라는 거예요. 절과 무당집과 다른 신전과 교회 예배당이 다른 게 뭐냐? 여기서는 은혜를 말한다는 거예요. 은혜. 그는 불교의 고행, 힌두교의 업보, 유대교의 언약, 이슬람교의 법전은 모두 노력으로 인정받는 것에 대한 감사하는 것. 그러니까 뭔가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모두가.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받는 것은 어디냐? 우리 교회, 기독교뿐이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에 놀라요. 와, 초능력 갖고 계신다. 놀랍다. 병자를 고치시고 물 위를 걷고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사람들은 놀라워하지만 필립 얀시라고 하는 이 기독교 작가는요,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용서와 은혜가 기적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기적은 물리적 법칙을 뛰어넘는 것이지만 용서와 은혜는 도덕적 법칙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5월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성경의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를 드려. 그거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말로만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뭘 드려요? 선물을 드려야 돼. 자, 우리는 하나님께 뭘 드리라면 맨날 돈만 드리려고 그래. 하나님 돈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은요, 새 생명입니다.
죽어가는 영혼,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살려내는 거예요. 새 생명을 하나님 앞에 선물로 드릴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세요. 지난주 말씀 사경의 마지막 시간에 강사인 김한원 목사님께서 교회의 사명이 뭐라고 그랬냐면 새 생명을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었어요. 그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워놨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드디어 라오스의 전승옥 박미양 선교사님을 총회 파송 훈련 7주간 받고 오늘 파송해요. 하나님 기뻐하실 거예요. 이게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개개인이 감사를 해야 될 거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 가족, 예수를 안 믿는 동네 친구, 예수를 안 믿는 내 지인들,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해서 주 앞에 새 생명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우리 양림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그 은혜 앞에 감사함으로 화답하는 교회 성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자기 자녀들을 잘 가르치라고 하는 명령은 그저 자기 집안의 자녀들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의 다음 세대들, 앞으로의 사회와 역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이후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이 그 사회의 주도권을 잡게 되었을 때 그들은 말씀과 멀어지고 우상의 문화와 세속의 문화에 물들어서 그 민족을 멸망의 길로 몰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도들의 가정을 돌아보면 부모님의 신앙, 또 할아버지 할머니의 신앙이 자녀들, 손자들 때에 가서 점점 희미해지고 연약해지는 그런 모습도 가끔 보게 됩니다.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나의 자녀들이 이 믿음 가운데 양육되고 세워지고 이 믿음이 잘 계승되기를 원하지 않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이 내 주변의 이웃들, 친구들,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내가 사랑하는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그런 바람을 위해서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누구에게나 닮고 싶고 존경스러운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품과 우리의 신앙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그런 어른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어른이 아니고 나이가 어리다고 어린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준행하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행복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어른인 것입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자의 영향력을 다음 세대와 이웃들에게 나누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퍼지게 만드는 그런 좋은 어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프랑스로 가서 프랑스어를 주 언어로 하고 있는 그 한국인 한 분이 Je pense à vous, 나는 당신을 생각합니다 라는 뜻의 프랑스어 한 문장을 소개합니다. 이 말은 프랑스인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고 난 다음에 유가족들에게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을 때 좀 너무 이성적이고 또 조금은 차갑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이분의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한국에 와서 장례식을 치르고 다시 프랑스로 돌아갔는데 같은 건물에서 일하는 어떤 프랑스인이 찾아와서 말하더랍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한국에 다녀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내 어머니도 몇 해 전에 돌아가셨지요. 그리고 금방이라도 눈물을 쏟아낼 것 같은 눈으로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내가 당신을 생각합니다. 잊지 마세요. 내가 당신을 생각합니다. 프랑스어를 주 언어로 해가지고 15년 동안 살았는데 15년 만에 내가 당신을 생각한다라고 하는 그 문장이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지 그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당신의 아픔이 곧 내 아픔이라는 의미가 거기 들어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내가 당신 곁에 있으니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고 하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고통과 우리의 모든 아픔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생각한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모든 고난 가운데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위로는 환상의 복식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지만 위로도 주셔서 이 두 가지가 하나의 팀이 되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승리는 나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옆 사람에게 흘러가요. 그래서 내가 고난 가운데 위로를 받는데 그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하는 위로자가 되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의 고난은 우리 모두의 고난이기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성령 안에서 더욱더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아홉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욱입니다.